야, 우리 고난남매 오늘 배 기름칠하러.
우리 우리 돈으로는 못 사 먹어.
<laughs> 어, 맞아.
아직 고난 중이라. <laughs> 근데 저기 미안한데 소주가 있어요.
어.
참이슬 빨간 거. 원래 고기하고 막걸리하고 안 맞아. 예. 이거는 술꾼들이 딱 보면 저건 가짜다 그래.
<laughs>
와, 이거 얼마나 고급지냐. 현이야, 너는 잔을 받아놓기만 해.
어, 알았어, 오빠.
건배용으로. 너, 너 술 못 먹는 건 다.
짠, 음.
아, 이거 고기는 등심이에요. 우리가 어디 한우집에 가시면 제일 대표적이기도 하고 우리가 한국인이 좋아하는 입맛이기도 하고요.
어, 예, 예.
등심은
아, 벌써 때깔이
아,
누구나 예,
만만치가 않군요. 예?
와.
최상급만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우. 너무 저기 완전히 익히지 마시고,
음.
알겠습니다.
약간 미디움?
예, 약간 중간중간.
아주 알겠습니다.
미디움, 그래. 중간이 좋아.
네, 중간이 좋.
너무, 음.
맞아. 우린 항상 중립이야.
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먼저, 먼저. 숙녀 먼저. 아우.
야, 우리 고난남매 오늘 배 기름칠하러.
우리, 우리 돈으로는 못 사 먹어.
<laughs> 어, 맞아.
아직 고난 중이라. <laughs> 이렇게 궁상을 떨다니.
<laughs> 자, 네, 잘 먹겠습니다.
자, 먼저 기도 한번 해야 돼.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이것도 등심.
음, 아멘.
예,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오케이.
짠. 살짝 목 축이고 이
와우.
그리고
괴기를.
예,
고기를 제가 드리기 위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어, 이게 오빠 그 금산에서,
이게 어디서 담은 거죠?
네, 충남 금산에서
금산
금산에서 동굴에서.
동굴에서 자연 네,
동굴?
음.
와, 무슨 거기 전설의 고향 나오나?
그렇죠.
<laughs>
<laughs> 폐광을 저희가 내수를 해가지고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 금산 동굴에서 이게 바로 공수해요.
와, 이런 거는 이렇게 마셔야 돼.
등심부터 시작했습니다. 됐습니다.
어우, 고맙습니다. 와, 지금 보이십니까? 아니, 현이야, 고기 타면 안 돼.
응?
빨리빨리 고기 좀 옮겨.
알아요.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 손은 대주남자의 손. <laughs>
<laughs> 여러분, 지금 오디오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은 태조왕건의 진성여왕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으로 버무린
땅콩으로 버무린, 네.
땅콩쌈장, 땅콩쌈장.
튀김 과자 그건데?
음, 맛, <laughs> 맛동산은 아니고 맛된장.
맛동산은 아니고 맛된장.
맛, 맛된장 겸 막된장.
아우.
응? 여기가 괴기 전문.
다 있어요.
그러니까 고기가 몇 종류가 있습니까?
네, 괴기 전문인데, 음,
지금 오리하고
오리, 닭, 소,
삼겹살.
소.
돼지 다 있습니다.
돼지.
네.
응.
다 있.
동물.
알파카도 있어.
네, 맞아.
알파카는 먹는 건 아니고 알파카.
뭐가, 뭐도 있다고? 알파카.
응. 여기 바로 밑에.
오다가 봤어. 또, 난 동물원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그지 오빠? <laughs> 맞아 맞아.
애기들이 좋아하겠다. 음. 원래 진짜 고기 먹는 사람은 소금에만 찍어요.
맞아요.
맞죠?
네.
야채는 나, 나중에 따로 먹더라고.
네.
나요.
고기, 고기 구우면서 소금을 먼저 뿌려놓고 드잖아요.
맞아, 여기다가.
아하.
응.
근데 그러면 안 된대요.
왜?
흰자 때문에 고기가 질겨진대요.
아,
아, 그래?
그래서 구워서 찍어 드신 게 맞다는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왕소금 막 뿌리고 그러잖아.
아,
네, 그거는
그러니까 막 공중에서 투하하고
맞아.
질겨지고, 예.
아, 맞아.
멋있게 보이려고 그러는 거야.
예, 맞아.
<laughs> 멋있게 보이려고.
고기만 질겨진다.
<laughs>
오늘의 교훈.
네, 맞아요.
폼 잡지 마라.
응.
고기만 질겨진다.
질겨진다.
아니, 그 전설의 고향 우리 찍으러 가면 우리 왜 밤새 찍으니까 왜 동네 <laughs> 정육점 가서 정말 돼지 뭐 그때 막 삼겹살 이게 사러 가면 뭐 분장 지우고 갈 수가 없고 그대로 가잖아.
음, 음. 맞아. 음. 오빠는 특히나 맡은 역할 맨날 저승사자 막 이러니까.
저승사자 이런 거 복장 보고 나 지금도 미안해.
<laughs>
그 아줌마 기절할 뻔했어.
응.
막 넘어가더라고.
오빠랑 나랑 유튜브를 요즘에 고난남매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노현희 티비가 무슨 고난남매 티비가 돼버렸어.
음, 음, 오케이.
에, 오빠는 매일 업데이트를 하시는데 나는 한참 있다 업데이트를 하니까 찾아보니까 오빠랑 찍은 거밖에 없는 거야.
<laughs> 어, 어. 음, 음.
<laughs> 그래갖고
어렵다. 저기 마저 구워 주실래요?
아, 네.
네네. 어.
그래서 채널 이름을 고난남매 채널로 그냥 바꿔야 될까 봐.
음. 아니, 그러니까 요즘엔 부캐가 유명하잖아.
<laughs> 네.
북 캐릭터로 고난남매 부캐를 갖고 네가 하면 돼.
음,
나하고 촬영할 때만.
맞아.
네 채널은 네 채널대로 운영하고.
음,
난 요즘에 부캐로 흑수도를 임명해가지고 날래 먹으라 막 다 되는 거야.
맞아. 음, 음, 날래 뭐라.
음.
근데 만약에,
어. 내가 정색을 하고 그러면 이상하지.
음, 김학철이 그러면은 뭐야 이럴 수 있는데 흑수돌이 그러니까 뭘 해도 다 먹히는 거야.
<laughs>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걸 이제 힌트를 유산슬한테 얻은 거야. 김치를 안 먹었네.
김치는
자자자.
그치.
아니 이거는 미, 아 내가 통으로 한번 먹어볼게.
아예 통으로. 알았어.
일반 김치.
자자. 아니 나는 이거 진짜 자르고 싶지 않아.
음, 그래 오빠.
그리고, 그리고 드셔도
입이 생각보다 커 이거.
맞아. 와, 대박. 한 입에 다 들어. <laughs>
어.
우와. 네, 김치 맛
깔끔하잖아요.
어.
어떠십니까? 네.
일반 김치는 아니잖아요.
어.
아니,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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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야. 아니 어떻게 이런 어우.
음.
어우.
여태까지 먹은 김치는
어, 김치도 아니야.
어우, 명함도 못 내밀어. 어우. 야, 이게 꽉 차는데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다.
<laughs> 음, 어, 그 정도. 오빠가 나름, 음, 그러니까, 음.
아, 너무 맛있다. 나도 사실 맛있는 집 많이 가잖아. 맞지?
그리고 직접 음식점도 하셨었잖아.
내가 엠비씨, 내가 엠비씨 고향은 지금 리포터 삼 년 했어.
나는, 나는, 음,
전국 방방곡곡 다 갔잖아. 응? 근데 네가 소개시켜준 한식집도 베스트 파이브.
음, 와,
이 집도 베스트 파이브 중에 한 집이야.
음,
감히 일 등이라고는 얘기 못해.
음, 와,
서로 자존심이 있으니까. 근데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는 건 쉽지 않아.
와.
내가 삼 년 동안 다닌 집 중에. 그럼 됐지?
그럼 최고지, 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끝냅시다.
음.
화이팅! 만세!